네, 저 입술 립스틱 칠하신 거죠? 네, 칠한 거 맞습니다. 꼭 볼게요. 집에 TV 없어요. 어디 이동 중인가요? 저는 헤지스 팬사인회를 가고 있습니다. 헤지스 액세서리 팬사인회를 가고 있습니다. 수원으로요. 깜빡이 소리인가? 뭔 소리지요? 네. 밥 먹었어요? 아직 안 먹었어요. 저는 원래 아침을 잘 안 먹어서. 윙크 해주세요. <laughs> 윙크. 제가 해놓고 너무 이상하네요. 이거 하고 싶어. 필터. <laughs> 제가 얼마 전에 그거 봤는데, 그 뭐지? 방망이 안 주면 옷 더럽힐 거야.
진짜 나쁘다,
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. <laughs>
어?
오빠 키도 작으면서. 반말하지 마! 오빠 키도 작으면서요.
장난 아니?
<laughs> 장난 아니?
너 이쁘면 다야?
<laughs> 너무 웃기지 않아요? 그거 애기들? 너무 귀여운 것 같아. <laughs> 오빠 키도 작으면서요.